차 나올 때부터 달려 나오지 왜 안 달려 나온 거야? 안녕하십니까. 출력 증강, 연비 향상, 소음 감소, 무동력 터보 모비우스 와류기 부산 장착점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무동력 터보 모비우스 와류기는 흡기 와류기, 배기 와류기, 자동차 전기를 안정시켜주는 톡톡 큐비트, 이렇게 3종 세트입니다. 3종 세트. 오늘은 제네시스 차량에 무동력 터보 모비우스 와류기를 장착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대는 꾸준히 장착하시러 오시네요. 지금 보시는 것은 엔진 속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회오리를 쳐서 단위 시간 내에 빠르게 많이 그리고 구석구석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흡기 와류기입니다. 흡기 와류기. 모비우스 출력 증강, 연비 향상, 주행 질감 상승으로 장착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차를 들어 올리고 마후라 배기관의 모습입니다. 배기관. 이곳에 배기 와류기 두 개를 장착합니다. 차를 뒤에서 쭉 밀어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실제로 장착하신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차를 만드는 제작사에서도 배기관에 비슷한 원리의 와류를 일으키는 와류기를 차 나올 때부터 달아놓은 차들이 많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그랜드 스타렉스의 차 나올 때부터 달려나온 배기 와류기입니다. 배기 와류기. 이 배기 와류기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점은, 배기 와류기가 없을 때는 악셀레타를 밟을 때는 차가 나가고 놓으면 빠르게 관성을 잃어버려 차가 안 나가고, 배기 와류기가 있을 때는 악셀레타를 밟을 때도 차가 나가고 악셀레타를 놓으면 달리던 관성을 그대로 유지하여 차가 쭉 밀고 나가는 그런 원리입니다. 최첨단으로 발전한 오늘날의 자동차, 수많은 전기장치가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전기장치의 전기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전기 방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바로 전기장치 안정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톡톡 큐빗, 불안정한 전기를 안정화시키는 제품입니다. 전기 안정화. 자동차 전기장치, 원인을 알 수 없는 다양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믿고 멀리서 찾아주신 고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